나는 자식을 사랑했습니다. 정말 사랑했기 때문에 늘 걱정하고 늘 도와주고 싶었습니다. 그런데 요즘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. 혹시 나는 자식의 삶을 대신 살고 싶었던 건 아닐까? 일. 자식을 위해 모든 결정을 내가 했습니다. 이 학교가 낫다, 이 친구랑 어울려야 한다, 이 직장이 안정적이다. 그때는 자식을 위한다는 확신이 있었습니다. 하지만 돌이켜보면 그건 자식의 삶을 내 눈으로, 내 방식으로 살아보려 한 욕심이 아니었을까요? 이. 내가 이루지 못한 꿈을 자식에게 기대한 적이 있습니다. 나는 못다한 공부, 포기했던 직업, 가지 못한 삶, 그 모든 걸 자식이 대신 이루어주길 바랐습니다. 그러면서도 그게 너를 위한 길이야 라고 말했죠. 이제와 돌아보니 그 말은 내 꿈을 자식의 인생에 심은 말이었습니다. 삼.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자유를 뺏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. 어디까지가 응원이고 어디서부터가 간섭인지 그 선을 넘나들며 살았습니다. 자식이 힘들어할 때 그건 내가 선택한 길이잖아. 나는 다 너 잘 되라고 그런 거야. 이런 말들을 너무 쉽게 했습니다. 그 말 속엔 내가 정해준 길을 걸으라는 강요가 숨어 있었습니다. 사. 자식은 나의 꿈이 아닙니다. 자식은 그저 한 사람의 인생입니다. 자식은 나보다 나은 인생을 살 의무가 없습니다. 자식은 내가 이루지 못한 것을 대신 이룰 이유도 없습니다. 그저 자기 삶을 자기 방식대로 살아가야 할 하나의 독립된 존재일 뿐입니다. 나는 그걸 너무 늦게 알았습니다. 마무리하며 이제는 인정합니다. 나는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자식의 삶에 너무 깊숙이 들어갔습니다. 하지만 지금이라도 멈출 수 있다면 늦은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이제는 자식의 인생을 구경하는 관객이 되고 싶습니다. 지켜보며 응원하는 조용한 팬으로 남고 싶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말해주고 싶습니다. 너는 너대로 살아도 괜찮아. 내가 바라는 삶보다 내가 원하는 삶을 응원할게. 이 영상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나는 자식에게 어떤 꿈을 기대했었나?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. 그 이야기가 우리 모두의 마음을 가볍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.